하이 큐. 안녕하세요. 예. <laughs> 저희는 지금 어디 가는 길이죠?
경기도 광주.
지금 다들 아, 전라도 광주, 경기도 광주는 어디요?
경기도 광주. 전라도.
아침 일찍 나와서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.
새벽 아닌가요?
새벽이지 거의. 평창 올림픽 1주년 기념 패션쇼를 하러 광주로 갑니다.
파이팅!
파이팅!
파이팅! 파이팅! 있어요.
광주 유명한 거 뭐 있나요? 끝에 계신 광주 출신
광주 유명한 거 얘 아니에요?
아, 광주의 딸이지. 오늘 컨텐츠는 광주 브이로그가 아니라 살빼려고 이것까지 해봤다.
여자친구
하루에 사과 하나? 나도 한 달 동안 사과랑 아메리카노만 먹고 버틴 적 있어.
물 안 마시는 게 제일 힘들어.
물 안 마시는 게 진짜 제일 힘들지. 진짜 몸무게 재기 전날에는 물을 한 모금도 안 마셔. 몸무게 빨리 딱 재고 그다음에 어제 제일 먼저 한 일이 물 마시자.
모델들은 특히 그냥 운동도 하는데 뭐 필라테스, 요가 이런 거는 솔직히 몸무게를 빼주진 않고 라인을 예쁘게 잡아주고 PT나 그냥 유산소 운동 이런 게 도움이 많이 되는데,
운동 이만큼에서 빠지는 거는 겨우 뭐 300, 400도 사실 많은 칼로리고 치킨은 한 조각만 먹어도 300칼로리를 먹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
특별한 다이어트라기보다 어떻게 보면 편법이죠.
다이어트 할 때 먹는 게 많이 없으니까, 그리고 또 불규칙적으로 먹으면 변비. 다이어트 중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, 안 드셔보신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시도해 본 적은 없다는 이 둘코락스랑, 이거는 제가 지인한테 추천받아가지고 먹는 차전자피가 함유된 변비약입니다. 단점은 내성이 생겨서 원래 우리 장이 알아서 운동을 해줘야 되는데 운동을 안 해도 장을 자극시켜서 변을 편하게 내보내주는 약들을 계속 먹으면 먹을수록 뭐 장이 이렇게 생각하죠.
장파업이죠, 장파업. 운동 안 하면 어때? 어차피 내가 알아서 안 싸면 싸고 싶어서 편하게 또 약 넣어주겠지. 그러니까 난 운동하지 말자 이렇게 해서.
처음에는 한 알로도 효과를 보던 이 친구들도 어느새 두 알이 되고 두 알이 세 알이 되고, 어떤 분은 열 알을 이거 한꺼번에 먹어야 효과를 본다는 분도 계시고, 부작용으로 그게 장에 부담이 되고 무리가 가서 탈장 수술을 받으신 분도 계시대요. 변비약은 정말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변비에 좋은 음식을 평소에 많이 섭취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얘도 몸에 좋은 아이돌분이 광고하는 거기도 많은 모델분들이 다들 드셔보셨더라고요. 처음에 1년 동안 효과가 엄청 좋았는데, 그래서 제가 먹고 싶은 거 다 먹어도 주변에서 아, 너 어떻게 그렇게 많이 먹는데 살이 먹는 거에 비해서 안 쪄? 라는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는데,
이런 밤에 자기 전에 먹는 약들이나 밥 먹기 전에 먹는 약들
내성이란 게 생기고 끊기 시작하면 요요가
엄청 와요. 체질이 바뀌었어요, 얘네들 때문에.
살이 쉽게 찌는 체질이 아니었는데 샐러드 한 끼를 먹어도 꼭 약이랑 같이 먹어야 되고, 그렇다고 살이 빠지지도 않아요. 효과는 없는데 지금 이제 마음 안정제처럼 끊으면 더 찔 것 같으니까 오히려 복통이나
개인에 따라서 생리불순 등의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으니까
약은 정말 웬만하면 모든 약을 저도 끊으려고 노력하거든요.
약을 끊읍시다. 식욕 억제제를 한번 처방을 받아봤는데요. 처방만 받고 약을 사진 않았어요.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다이어트 약은 식욕 억제 약이랑 지방 분해 약 이렇게 있어요. 개인의 체질에 따라서 두 가지 다 섞어서 복용하거나 한 가지씩 복용해도 되는데 식욕 억제 약은 부작용이 좀 있을 수 있대요. 초반 한 2주간 손떨림이 두통, 늦게 먹으면 불면증 오는 등의
전 잠을 잘 자야 하거든요.
지방 분해해주는 약은
따로 부작용이 없다고 하니까 드셔보실만 한 것 같습니다. 드셔보신 분이 변을 볼 때 기름 같은 게 같이 떠가지고 막 그 전날 치킨을 먹었으면 다음날 치킨 기름이 이렇게 동동 떠있다고 효과가 있긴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식욕 억제약 같은 거는 내성이 있어가지고 처음에는 효과가 좋다가 어느 순간에 효과가 없대요. 대신에 이거 약 두 개는 복용을 중지한다고 해서 살이 요요가 오거나 하지는 않는다고 의사 선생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. 생각도 해본 적 없는데 찜질방 다이어트라고 몸무게를 일시적으로 훅 빼야 될 때 물 수분 무게까지 줄인다고 물도 안 먹고 그러잖아요. 꽤 많은 친구들이 몸무게를 줄여야 될 때 찜질방에 가서 땀을, 그러니까 수분을 없애는 시도를 하더라고요. 근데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 수분이 빠지는 거기 때문에 꼭 몸무게를 줄여야 되는 순간이 있다. 그럴 때만 사용하시길. 그리고 또 제가 해본 게
클럽 다이어트.
들어보셨나요? 저는 클럽을 즐기지 않지만 진짜 1년의 연중 행사처럼 주변에 언니들 갈 때 따라가고 그러는데 따라가서 <laughs> 밤새도록 춤을 추고 놀고 새벽에 다음날 들어가면 이상하게 술도 먹고 밥도 먹었는데 살이 빠져 있어요. 클럽 다이어트 하러 갈래? <laughs> 얼마 전에 20살이 된 동생이 DDP에서 옆에 있던 오빠 모델분한테 클럽은 어떨지 기대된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니까
그 말을 들은 오빠분께서
똑같아, 똑같아. 여기 있는 사람들 거기 가면 그대로 다 있어. 이렇게 모델들이 클럽을 되게 자주 가요.
연중 행사처럼 가끔 따라가는데 진짜 갔다 오면 살이 빠져 있어요. 그만큼 에너지 소모가 대단한 일인 것 같고, 고주파 다이어트라고 일산에 있는
이응 지읒 바디라인
1회 만에 차이를 보여드리겠다고 거기 가서 인바디를 먼저 재요. 그러면 체지방량, 근육량이 다 나오잖아요.
그냥 물 안에 앉아가지고 TV 보면서 뭐 그냥 살짝 찌릿찌릿한
고주파 다이어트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몸무게는 똑같아요.
인바디를 쟀어요.
몸무게는 1도 안 줄었는데 0.1도 안 줄었는데 인바디에 근육량이 1kg가 늘고 지방량이 1kg가 줄어 있었어요. 궁금한 게 인바디도
좀 이렇게 조작이 되는지 그거 보고 내가 안 믿겨가지고
가격은 비싸요. 10분 물속에 있다가 찜질했는데 근육 운동하는 효과처럼 근육량이 1kg가 늘어있고 지방량이 1kg가 줄어있어요.
이거 10번 정도 하면.
세상에는 돈으로 안 되는 게 없구나.